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어제 하다 말은 유치권, 과연 유치권이란 무엇인가에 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유치권은 아파트나 이런 건물을 공사하면서 건물이 완공되기 전까지 들어간 자재비나 뭐 이런 공사비를 얘기하는 겁니다. 예, 그래서 유치권이 공사업자가 이런 사람들이 유치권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. 건물이 중간에 공사가 진행되다가 중단되거나 이러면. 그러나 유치권의 시효 기간이 3년입니다. 3년. 그 3년이 지나고 나서 그런 걸 신청하게 되면은 그 법원에서 유치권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어요. 이거는 허위 유치권으로 기록됩니다. 그리고 유치권은 인테리어나 이런 부분에는 적용을 못 받게 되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건물이 지은 지 뭐 한 10년 됐는데 중간에 인테리어를 안 했다, 이런 걸로 해서 유치권이 들어오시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예, 그런데 이런 경우는 유치권이 성립할 수가 없습니다. 예, 그래서 이거는 허위 유치권이라고 보시면 돼요. 예, 유치권이 들어오게 되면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유치권 있는 건물을 낙찰받게 되면 은행에서 대출을 안 해줍니다. 그래서 순수한 내 자금만 가지고 해야 되고, 또 유치권이 들어와 있는 사람들하고 재판을 통해서 그 사람들을 내보내거나 이래야 되기 때문에 시일이 좀 소요되긴 합니다. 그러나 유치권 때문에 가격이 많이 하락한 이런 건물들은 사시면은 만약에 그것만 잘 해결되면은 큰 돈을 벌 수 있는 게 바로 유치권이기도 합니다. 예. 그렇게 유치권이 요즘에는 허위 유치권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. 예. 유치권은 점유형 유치권을 원래 법원에서 인정을 해주기 때문에 점유하지 않은 유치권은 인정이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. 또한 경매가 진행되는 과정에 들어온, 중간에 들어온 유치권은 더욱더 인정이 안 될 뿐만 아니고 그런 유치권은 유치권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. 예. 또한 유치권도 이렇게 넘겨주는 경우가 있어요. 유치권자가 다른 사람한테 이 유치권을 판대거나 뭐 이런 경우도 간혹 발생하지만, 그렇게 유치권으로 해서 돈을 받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. 예. 그 유치권을 인정받으려면은 거기에 들어간 그 건물을 공사하면서 들어간 그 내역비가 다 있어야 됩니다. 밥 먹고 뭐 이런 것까지 해서 모든 내역비를 다 있어야 되는데, 공사를 맡으면서 이게 건물이 부도날 거라 예측하고 공사업자가 그런 것까지 다 체크하는 경우가 사실 드물기 때문에 그 법원에서 이렇게 재판을 해보면 인정 못 받는 경우가 약 80에서 80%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유치권은 그렇게 쉽게 될 수가 없는 그런 거라 너무 유치권에 대해서 겁을 내시는 분이 있는데 유치권은 그렇게 겁내거나 이럴 부분은 아닙니다. 단 자기 자금이 부족하다 보니까 경매에 임하시는 분들이 유치권을 꺼리는 경향이 있어요. 근데 자기 자본이 충분히 가지고 있고 계신 분들은 유치권에 들어가서 큰 돈을 벌 수도 있습니다. 예, 한 예로 유치권은 뭐 20, 30%까지 떨어지는 예가 많기 때문에 그런 물건 하나만 잘 차고 들어가서 유치권에 대해서 충분히 공부하고 이런다면은 대박의 기회를 만들 수가 있겠죠. 여러분들도 유치권에 대해서도 꾸준히 공부하시는 게 좋습니다. 예. 그리고 유치권은 점유형 유치권이기 때문에 유치권자들이 대부분 컨테이너 같은 걸 갖다 놓고 거기다 유치권이라고 써붙이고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는데, 그 건물을 처음에 공사하지 않은 사람이 중간에 들어가서 유치권을 해도 그거는 유치권이 성립 안 되는 사례가 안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뭐 저도 유치권 재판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 어떤 사람은 뭐 와서 자기가 뭐 그 건물을 풀을 비웠다 해서 유치권이 들어왔어요. 그런 거 황당한 유치권이죠. 판사님도 웃더라고요. 그리고는 유치권이 안 됩니다. 성립할래 할 수가 없는 그런 유치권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참조하시면 되고요. 유치권이 있는 물건에 응찰을 하시고 싶으시면 어떤 물건이 어떤 유치권이 들어왔나를 면밀히 검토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예, 어떤 유치권이 들어왔는데 이게 얼마에 되겠다. 예를 들어 그 사람이 10억이 들어왔으면 이 유치권을 잘만 하면 5억까지 줄일 수 있겠다. 뭐 이런 여러 가지 방식이 있거든요. 그렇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돈을 하나도 안 들이진 않지만 뭐 50억짜리 건물을 10억에 낙찰받았다. 유치권자가 한 30억 있었는데 이 금액을 10억까지 낮추게 되면 나는 20억에 사는 거니까 굉장히 저렴하게 정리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유치권자들도 보통 경매가 들어가게 되면 몇 년씩 막 들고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 뭐 몇 년씩 들고 자기들끼리 막 싸움이 돼가지고 이게 풀어지지 않습니다. 이 사람들 역시도 지치게 돼 있거든요. 다음은 1, 2억이라도 받고 나왔으면 좋아하시는 분도 많이 있어요. 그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잘 참고하셔서 유치권이라고 해서 너무 겁먹거나 유치권이라고 해서 너무 아예 보지를 않거나 이러실 필요는 없습니다. 예. 일단 유치권 있는 물건들을 유심히 보고 어려운 물건을 해야 여러분 돈이 됩니다. 또 남들과 다른 생각을 해야 부동산은 반드시 돈이 돼요. 경매에 임하시는 생각도 남들과 다른 생각이야지 남들과 똑같은 생각으로는 여러분 절대로 돈을 벌래야 벌 수가 없을 겁니다. 예. 그 경매에 임하시더라도 남들과 다른 생각을 가지고 경매에 임하시는 게 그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. 예. 반드시 경매에 들어가실 때는 그 자기 자금을 가지고 충분히 할 수 있는 선에서 들어가야 되지만 그 모든 그 경매에 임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일단 차분한 마음으로 내 자금은 얼마고 내가 이걸 들고 있으면 얼마까지 견딜 수 있겠다, 이런 부분까지도 다 세밀히 검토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또 무조건 싸다고 해서 막 저 시골에 있는 뭐 막 들어가시는 분인데 그러면 들어가시면 큰일 납니다. 그냥 들고 있어야 돼요. 나중에 또 경매로 되갚아서 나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것보다는 좀 차분한 마음으로 공부하셔가지고 나중에 그 정상적인 생각을 가지고 경매에 임하시면 큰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. 예. 돈 뭐 1, 2억 가지고서도 제가 한 50억, 100억까지 만드는 사람도 많이 보았습니다. 경매는 그만큼 메리트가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 차례 경매장을 기웃기웃거리면서 눈여겨보고 공부하고 경험을 쌓다 보면 불과 몇 년 사이에 경매에 고수가 되실 수도 있습니다. 지금 유튜버들이 얘기하는 경매는 제가 봐도 정말 한심해요. 이 사람들 무슨 뭐 경매를 한 번이나 해보신 분들인가, 아니면 어디서 한두 개 잔챙이들 해보다가 오셔가지고 그냥 뭐 경매에 대해서 그냥 얘기나 하고 뭐 낙찰받고, 예, 그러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. 근데 그런 것보다는 남들과 다른 역발상적인 생각을 해야 된다. 경기가 안 좋다고 생각할 때는 적극적인 매수에 임해야 되고, 경기가 좋다고 생각되면 매도에 임해야 됩니다. 경기가 좋은데 매도를 안 하시고 들고 있다 보면 경기가 나쁠 때 매도를 하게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물건을 팔고 싶다면은 경기가 나쁠 때 사가지고 경기가 좋으면 가격이 오르게 돼 있습니다. 그럼 경기가 좋을 때 팔아야 임자도 많고 내가 만나는 임자를 만나서 제 가격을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 경매에 임하셔서 물건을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잡으신 다음에 언제 던질 거냐도 중요합니다. 나는 늘 장사꾼이라는 마음을 가져야지 이 물건 하나로 승부를 걸어야 되겠다는 생각은 잘못된 겁니다. 빠른 시일 내에 던지고 세금 내고 그 남은 돈으로 또 투자하고 재투자에 재투자를 할 수 있는 이런 방식을 통해서 큰 부를 늘릴 수 있고, 그러다 보면 큰 빌딩이 내 앞으로도 될 수 있는 게 생깁니다. 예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점도 늘 머릿속에 참조하시고 경매에 임하시기 바랍니다. 예. 오늘 날씨가 제가 아침 새벽에 출근을 했는데 날씨가 엄청 쌀쌀하네요. 예. 그래서 새벽부터 어제 술 먹은 친구가 차를 잊어버렸다고 해서 해프닝이 있었고, 차는 안 잊어버렸답니다. 자기가 잘못 기억했대요. 그래서 그 친구는 서울로 올라갔습니다. 예. 제주도에서 나온 친구인데 제주도에서 뭐 배하다가 망했다고 그러네요. 좀 망하는 사람도 많고 경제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 예. 정부는 문재인 대통령 경제가 안 어렵고 거짓 뉴스라고 하는데 정말 볼 때마다 화가 나요. 기업인 입장에서는 경제가 무척 어렵습니다. 예. 정말 그나마 이렇게 버티고 있는 것도 신기할 정도로 경제가 어려운 건 맞습니다, 여러분. 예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경제 어려운 시기를 잘 버티시면 좋은 시기가 반드시 옵니다. 그 시기를 보면서 이렇게 버텨주시길 바랍니다. 예, 폼생TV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구독자 너무 없어서 지금 미치겠습니다. 아주. 예, 감사합니다.